우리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암송하고 있는 요절이죠. 자, 암송하고 있다고 믿고 우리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모두 이 권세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복음의 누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최고로 누릴 수 있는 축복이죠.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아마 예전에 목사님 통해 또 여러 번 들었던 그런 말씀들일 겁니다. 편안하게 누리면서 듣고 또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누림이 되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10월의 서론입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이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 이런 다른 것들을 쫓아나가고 있죠. 돈, 또 이렇게 육신적인 부분들, 또 게임, 또 나 자신, 나 중심의 모든 것들 전부 다 여기에 빠져서 눈이 멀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걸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뭐냐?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집이 가난해서 돈이 좋아요. 나는 못생겨서 더 예뻐지고 싶어요. 잘생겨지고 싶어요. 또 나는 게임을 잘하고 싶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가정 환경이나 다른 데서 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결국 끝으로 파고들면 그 문제의 원인은 바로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것을 원죄 또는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문제를 볼 때 정확하게 근본 원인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저 사람이 이상해서, 저 환경이 안 좋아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떠나 있기에 모두 시작된 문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떠나서 비어있는 그 마음을 공허하니까 반드시 뭔가로 채워야 되는데 하나님을 <clears throat> 떠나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다른 것으로 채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자꾸 이런 다른 것들로 채워지게 되는 거죠. 채워지는 것도 아니에요. 채우려고 집어넣지만 결국에는 이걸로 완전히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목사님 자주 예를 들죠. 아이폰 충전기에는 아이폰 충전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경유차에는 경유를 넣어야 돼요. 달라요. 그런 것처럼 다른 것으로 채우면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된 게 사단이 주는 많은 유혹들, 속임수들, 그래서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창세기 1장 27절과 28절을 기억하죠? 우리 인간은 어떤 형상으로 만들어졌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영적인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는 육신적인 것으로 다 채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딴 걸로는 채울 수 없게. 그래서 오직 복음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그리스도로만 우리 마음에 참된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복된 소식, 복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복음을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가장 감사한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제 누구로 가득 채워져야 되느냐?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누가 사신다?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이제 여러분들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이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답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모든 문제에 답을 가진 사람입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이 복음을 받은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10월 한 달간 계속 복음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이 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이 은혜를 매일매일 삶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렘넌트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제목이 기억하나요? 제목이 뭐였죠? 복음의 누림입니다. 여러분, 누리다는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여러 번 설명했어요. 그죠? 누리다의 정확한 사전적인 뜻을 말할 수 있는 사람. 정확한 사전적인 뜻. 목사님 여러 번 얘기했다. 이거 내 기억으로 5번 넘게 얘기했다. 편의점. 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뭐 속에서. 틀렸어. 자, 누림이 뭐냐? 자, 누리다 앞에 정의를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생활 속에서 마음껏 즐기거나 맛보다. 이게 누림입니다. 뭐 일상도 맞죠. 근데 누리다라는 말은 내 생활 속에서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주일에 아, 복음 누리세요. 오늘도 누리세요. 주일에만 누리는 거 말고 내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누리는 게 진정한 누림이라는 거예요. 갖고만 있는 거 말고. 여러분, 그래서 복음 누림이란 뭐예요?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지만 내 삶 속에서 이게 되어지지 않으면 그건 누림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누림의 영어의 뜻이 뭐라 그랬죠? 영어로 뭐라 한다 그랬죠? Enjoy예요. Enjoy. Enjoy 뭐예요? 즐기다. 여러분들이 이 복음 누림이라는 것은 뭐냐? 복음의 맛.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최고의 축복들을 내 생활 속에서 이걸로 즐거워하는 거예요. 우리 아까 드린 찬양도 문제 속에서 왜 놀라운 계획과 축복, 왜 이 가사가 나옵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 누림이란 무엇이냐? 자녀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인데요. 목사님은 뭐 여러 개 설명할 수 있겠지만 누림이란 건 딱 두 단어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이게 먼저 나와야 되는데 함께입니다. 복음을 누린다는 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누림이에요. 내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를 즐긴다는 거잖아요. 그 단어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임마누엘입니다. 우리 앞에 성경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죠? 마태복음 1장 23절을 여러분들 함께 한번 찾아봅시다.
보이는 친구들은 보고 읽어도 돼요. 자, 마태복음 1장 23절에 여기에 딱 이 단어가 나옵니다. 자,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복음 누림이란 무엇이냐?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항상 함께하고 계심을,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나의 신분과 권세를 내 모든 생활 속에서 즐거워하고 누리는 게 바로 복음 누림이에요. 문제 속에서도 누릴 수 있어요. 더 크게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림이라고 하면 자꾸 눌리는데 눌림이 아니라 누림입니다. 숙제가 아니고 억지로가 아니고 즐겁게입니다. 이게 복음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승리했던 많은 사람들의 고백을 보면 이 누림, 즐거움, 기쁨 다 묻어나와 있어요. 이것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6장을 한번 찾아볼게요. 시편 16편 8절부터 11절입니다. 요 네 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봅시다. 시편 16편 8절부터 11절. 이 시는 다윗의 시거든요. 다윗이 그 함께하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6편 8절부터 11절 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이게 누림입니다, 여러분들. 다윗의 시 항상 내 앞에. 내 앞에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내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날 볼 수 있을 정도로 내 앞에 계신다는 거예요. 내 오른쪽에는 뭐예요? 여러분들 왼손잡이도 많지만 대부분 오른손잡이입니다. 내가 가장 자주 쓸 수 있게, 언제나 내가 하나님과 만질 수 있게, 그만큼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복음 누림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제일 유명한 고백이 또 뭐 있죠? 시편 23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통으로 외우고 있죠? 1절이 뭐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게 복음의 누림이에요.
이 고백은 다윗이 아무 걱정 없고 평안하게 있을 때 한 고백이 아니라 그랬죠. 가장 어려울 때, 위험할 때 했던 그 고백입니다. 그래서 또 다윗의 고백에는 천만인이 나를 대적해도 나는 괜찮다. 왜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들과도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유치부 때부터 계속 얘기해줬던 많은 예화가 있죠. 바로 이 아기 사자 얘기입니다. 그죠? 아기 사자, 백수의 왕 사자의 아기잖아요. 그죠? 동물은 새끼라고 해도 돼요. 그죠? 동물은 새끼가 맞는 표현이에요. 근데 이 사자 새끼, 아기 사자를 누가 잡아먹는다 그랬죠? 하이에나. 라이온킹 안 봤어요? 그죠? 하이에나가 잡아먹잖아. 근데 하이에나가 언제 노린다 그랬죠? 사자를? 그래, 역시 이거 각인되면 된다. 이제 엄마 아빠와 떨어져 있을 때 번개같이 가서 낚아채서 잡아먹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엄마 아빠 사자와 함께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도망가는 거지. 그냥 깨갱하는 거야. 오히려 뜯기는 거야. 뭐 여러분, 목사님이 왜 이 얘기를 여러분들 유치부 때부터 했냐면 우리도 왕의 자녀입니다. 그죠? 하나님과 함께 하면 돼요. 근데 내가 떨어져 있으면 먹힌단 말이야. 사단의 공격에 넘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한 가지만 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왜 여러분들이 예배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까? 어제 목사님 기도회 때 얘기했죠. 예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예배 시간을 통해 그 힘을 얻고 한 주간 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하는 게 예배입니다. 그 힘을, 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괜찮을 거야가 아니고 괜찮다라는 거예요. 오늘 진짜 찬양 가사처럼 문제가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누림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여러분들도 항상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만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 강단 말씀에 계속 사도행전 나오고 있잖아요. 그 겁쟁이였던 베드로가 공회 앞에서, 법정 앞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또 앞으로도 이 사람들은 채찍에 맞고 불에 태워지고 사자한테 먹히고 많은 핍박을 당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왜 그랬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 약속이 무슨 약속이냐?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지상 대명령이 있습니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그 다음 뭐죠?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제자들은 이걸 믿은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요 약속을 붙잡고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니까 야, 큰일 났다, 어떡하지 했는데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거든. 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구나. 이 약속을 붙잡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핍박 속에서도 죽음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이 성경에 조금 조금씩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너무나 많은 약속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자녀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억하세요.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했거든요. 이 약속도 변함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우리 지난번 독서 포럼 때 링컨의 얘기를 읽었죠. 링컨이 남북전쟁에 승리했을 때 그 비서가 얘기했잖아요. 아, 하나님이 우리 편이어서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 링컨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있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승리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제 여러분들도 질문해 보는 거예요. 첫째, 나는 하나님과 지금 얼마나 내 삶 속에서 함께하고 있는가? 봤다면, 확인했다면, 점검했다면 이제 다시 도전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는 게 여러분 누림이 아니에요. 육신적인 누림은 반드시 영적인 상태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쁜, 나를 구원하셨다는 가장 기쁜 이 복음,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가장 기쁜 복음의 비밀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항상 누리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누림이라는 걸 목사님이 두 번째 단어로 설명한다면 바로 자랑입니다. 누리고 있는 건 자랑이에요. 여러분들 나중에 엄마들 이렇게 탁 물어보면, 야, 내가 이 화장품을 써봤는데 이게 그래 좋더라. 한번 써봐라. 야, 내가 이 음식을 먹었는데 그렇게 맛있더라. 여러분 다 자랑하고 전달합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고 누리는 거는 자랑스럽게 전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마라탕의 맛을 자랑하듯이, 여러분 좋아하는 거 다 자랑하잖아. 여러분, 그게 누림이에요. 뭐 마라탕 피가 뭐 마라탕이 내 몸에 흐르지 않으면 안 돼? <laughs> 여러분, 그 자랑이에요. 다른 걸 자랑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성경 말씀을 한번 찾아봅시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입니다. 아까는 다윗의 고백이었다면 이건 바울의 고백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자, 우리 다 찾았으면 갈라디아서 6장 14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들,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자랑할 게 제일 많은 사람인데 머리 까진 거 말고는 바울한테 부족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똑똑하고 전도자고 대단한 사람이에요. 최고 엘리트. 그런데 바울은 내가 자랑할 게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혈관 속에는 마라탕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랑해야 될 거, 여러분들이 부러워해야 될 거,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번 주 말씀을 딱 정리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목사님도 찬양으로 계속해서 많이 적용을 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목사님이 이제 요즘 노래를 많이 듣는 편이 아닌데, 이건 또 요즘 노래도 아니죠. 옛날에 장기하라는 가수가 있어요. 옛날 아니, 지금 활동하고 있나 모르겠네. 그 가수가 이 노래를 부른 적이 있어요. 부럽지가 않아. 아는 사람 있어요 혹시? 아, 그래, 역시 우리 초등학생들은 모르겠죠. 이 목사님이 이제 제목만 알고 가사만 알았는데 어제 그래서 한번 들어봤거든요. 뭐 가사가 이제 별게 없어요. 여러 말을 이런 게 아니에요. 야, 너네 자랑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이런 가사예요. 이게 노래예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 보면 목사님 봤을 때 이거는 저 사람이 뭐 믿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하나님 자녀가 불러야 될 노래예요. 왜냐? 너희가 아무리 많은 게 있어도 나는 부럽지가 않다. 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걸 누려야 됩니다. 바울이 왜 이 고백을 했을까요? 나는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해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하늘 시민권이 있음을 믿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것들도 부러워할 것이 없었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뭘 부러워하고 있습니까? 목사님은 부럽지가 않아요. 목사님은 키가 작기 때문에 어릴 때 키 큰 게 그렇게 부러웠어요. 지금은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 뭐 아이돌이 부럽습니까? 연예인이 부럽습니까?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걔네들은 여러분들이 부러워할 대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래서 자, 옆 사람을 보고 고백합시다. 부럽지가 않아. 다 또 보고 고백하세요. 부럽지가 않아.
여러분들 안에 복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다른 것 부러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또 뭐라고 얘기했냐? 빌립보서 3장에는 보면 바울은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왜냐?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배설물 뭐예요? 너가 제일 좋아하는 똥, 오줌, 코딱지 뭐 이런 거잖아. 그만큼 쓸모없는 걸 여긴다고 했어요. 왜냐? 그리스도가 가장 존귀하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똑똑해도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알고 있죠? 중요한 건 내가 이 복음을 얼마나 누리고 있느냐예요. 심지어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옥중서신이라 그랬죠. 감옥에서 쓴 거예요. 감옥에서도 바울은 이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이 가사가 바울의 이 빌립보서의 고백이에요. 부럽지가 않아 이거예요. 감옥에 있어도 괜찮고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공부를 똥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알겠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러나 공부하는 목적을 알아야죠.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가진 다양한 달란트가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찾는다면 하나님 그걸 통해 여러분들 서밋의 자리에 올리시고 또 복음을 증거하게 하실 겁니다. 낙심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다만 공부가 제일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는 다른 육신적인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알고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보다 뛰어난 가장 존귀한 그리스도를 알고 있음을 여러분들 그 복음을 받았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최고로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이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우 못 걷겠어요. 끌고 가시는 거야. 태워서 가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장 기쁘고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다시 한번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10월 달에 목사님 결론이 뭐라 그랬죠? 나의 복음입니다. 저희 아들입니다, 여러분들. 나의 복음입니다. 나의 복음이란 뭐냐? 이 복음을 진짜 내 걸로 내가 누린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목사님이 나의 복음, 복음 누림이란 두 가지 단어라 그랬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이걸 자랑하는 거. 여러분들 누리는 걸 제일 확실하게 함께함을 누리고 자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있습니다. 뭔가요? 바로 구원의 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원의 길을 매일매일 나에게 선포하면서 정말 준비가 될 때 하나님 최고의 은혜를 주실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공부 옆에 친구들한테 가르쳐준 친구들은 알죠. 내가 알고 있는 건 남한테 가르쳐줄 때 남도 배우지만 내가 더 정확하게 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왜 구원의 길을 여러분들한테 해보는 거예요. 나 자신한테 설아, 내가 원래 하나님 떠난 죄인인데 나한테 선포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누리고 내가 전할 준비가 되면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전도의 문을 여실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목사님이 지금 계속 1분 정말 간단한 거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사단에게 속아서 창세기 3장 문제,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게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 떠나 죄 가운데 사단 문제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시작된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이 많은 노력을 하지만 어떤 노력도 영적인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딱 한 가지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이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자격 있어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하셨냐? 참 선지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참 제사장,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참 왕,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셨습니다. 이 세 가지 직분을 완성하시고 십자가에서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죠. 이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자, 믿고 오늘 읽은 본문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때부터 우리 인간에게 다시 참된 회복이, 참된 행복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받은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나에게 다시 한번 고백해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이 복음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구나 확인하고 또 담대하게 전하는 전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여러분들 삼오늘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대상자를 놓고 구원의 길을 그려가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필요한 정확한 시간표에 여러분들에게 사람을 붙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걸 놓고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면서 또 나도 역시 구원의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이게 누림입니다. 내가 함께하고 전할 수 있도록, 자랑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위해 혼자 있는 그 시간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누림은 아까도 뭐라 그랬어요? 뭐 속에서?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서. 나의 생활 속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꼭 확보해야 돼요. 그게 힘을 얻는 길이에요. 그게 누림이에요. 그게 되어지지 않는다. 여러분들 영적으로는 지금 엄마 사자와 떨어진 아기 사자가 되는 거예요. 다시 붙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비밀을 누리면서 정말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여러분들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 어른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현장에서도 더 필요한 친구들이 있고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음의 비밀을 혼자 있는 시간에도 누리고 남에게 자랑해서 생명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정말 237 나라까지도 살릴 렘넌트 선교사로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최고의 복음, 하나님 자녀의 축복, 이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자랑할 수 있는 참된 전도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 받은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삶에 적용해서 정말 삶 속에서 복음으로 행복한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전도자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